사실 한 오 년 전쯤에 머리를 심었었어요. 그래서 머리를 심어가지고 지금 숱이 이쪽에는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, 사실 머리 심을 때 뭐 기분 좋으라고 원장 선생님이 하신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탈모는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시긴 했는데, 제가 느끼기에는 탈모약을 먹지 않으면 앞으로 탈모로 발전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탈모약을 먹은 지 사, 오 년 차가 되고 있습니다. 더 됐나? 삼, 사 년 됐나? 사, 오 년 됐나? 하여튼 그 정도가 됐는데 여전히 꾸준히 먹고 있어서 솔직히 저는 부작용은 모르겠더라고요. 뭐 여유증이나 뭐 성욕 뭐 이런 거 뭐 그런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크게 크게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먹고 있고, 그래서 항상 저는 처방전을 모제림에서 머리를 심었었는데 거기서 처방전을 만 원에 처방받고 일 년에 한 이십만 원 정도로 해서 처방을 받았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이제 종로 오가에 또 말로만 듣던 종로 오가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같은 이야기라고 해서 한번 그 이야기를 좀 담아봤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종로 오가에 나왔습니다. 여기가 탈모약의 성지라 그래서 한번 처음 찾아와 봤는데, 제가 나중에도 얘기해 드리겠지만 저는 머리를 심었거든요. 그래서 그 병원에서 처방된 준 약으로 몇 년을 먹었어요. 근데 그게 일 년에 한 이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이십여만 원이. 근데 그게 사실 좀 부담이 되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 한번 알아보다가 큰 차이가 없다고 해서 가격이 차이 나면은 저렴하게 먹는 게 맞지 라는 생각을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. 어. 일단은 블로그들 찾아보니까 여기, 여기 이쪽이 좀 유명하다고 해서 이쪽으로 와봤습니다. 일반 출구 바로 앞에 연세 무슨 병원이 있는데 거기도 유명하다고 하는데, 일단은 이쪽에서 제일 많이 뭔가 이렇게 다 되어 있어서 일단 이쪽에서 접수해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한 시 반에 점심시간.
어, 옛날에 그 머리 심었던 병원에서 줬던 걸 먹었었는데,
네. 네. 네네. 머리 심으셨어요? 어느 헤어라인 쪽으로 심으신 거예요?
네,
예. 지금 계속 유지는 되는 거예요?
그런 것 같은데,
어, 유지 중.
네,
네, 어떤 거 드셨어요? 피나스테리드 드셨어요?
그랬던 것 같아요.
음.
다 똑같나요?
다, 뭐, 뭐, 그게 제일 일 차 약이니까요.
음,
이제 피나스테리드라고 하면은 이제 남성 호르몬을 모근 쪽에서 차단해주는 약이거든요. 그래가지고, 어, 이거를 먹다 이제 효과가 없으면 두타스테리드라는 약으로 바꾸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세 이제 뭐 나중에라도 생길 수 있잖아요.
네.
그런 걸 고려하면 피나스테리드가 제일 좋죠.
아, 네네.
이걸로 드릴까요?
네.
이거 카피약 드리면 되겠죠?
네.
며칠 드릴까요?
제일 긴 게 일 년인가요? 네네.
네, 드셔보신 거죠? 네, 네.
네, 몇 년 먹었는데 약은 다른 거죠.
그래서 여성형 유방 발기부전 성욕저 이런 거 있을 수 있는데 괜찮았다?
네.
이렇게 알겠습니다. 일 년치 드릴게요.
네.
네, 조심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일단은 다 해서 한 오 분 걸린 것 같은데 이렇게 일 년치를 처방받았습니다. 바로 옆에 약국 있으니까 약국 가서 바로 처방받아볼게요. 어, 어, 사람이 엄청 많다. 안녕하세요.
이만 사천 원이요.
하루 한 번 식사 상관없이 규칙적인 시간에 드시고 드시는 동안은 헌혈하시면 됩니다.
네.
네, 봉투 필요하세요?
혹시, 네, 봉투 하나만. 음. 아, 이렇게 일 년치 방금 처방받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한 십 분 정도? 다 토탈 그 정도밖에 안 걸려서 줄을 서거나 그러실 수는 있겠지만 이십 분 정도면은 줄 서서 다 처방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주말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처방받아봤고, 제가 이거 피나스테리드 약을 예전에 그 모제림에서 머리 심었을 때 그거를 몇 년째 먹고 있는데 저는 큰 부작용은 못 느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약을 먹으면서 어떤 또 부작용이 또 있을지. 근데 같은 계열이니까 부작용이 뭐 똑같다고는 하거든요. 뭐 여성형 유방, 뭐 발기부전, 뭐 성욕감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딱히 그런 거를 못 느꼈어요. 사실 세 개 다 부작용은 없었고, 여기서 진전이 없다고 하면은 아보다트 같은 그런 쪽으로 먹어줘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머리가 유지하고 있는 것 같긴 해가지고 일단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주말에 오시면은 사람 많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주중이라 그런지 확실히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등으로 들어가기도 했고 저 나오고 나서는 한 열다섯 분 정도 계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총 가격이 처방전 만 원에 일 년치 약이 십만 사천사백 원이니까 어, 한 처방전 값은 똑같고 약값이, 약값은 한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십여만 원 주고 제가 구매했으니까 일 년치라고 하면 삼백육십, 뭐 한 사백 원 정도, 삼십이, 사백 원 나네. 삼백 몇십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, 하루에. 제가 보통 하루에, 그쵸, 좀 싸지긴 싸졌다. 그래도 괜찮으면 이쪽을 이용해 봐야겠습니다.